배우 이유비가 깜찍한 매력을 더한 댄스 실력을 뽐냈다. 이유비는 지난 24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마인드, body라는 글과 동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에는 이유비가 브라톱을 입고 춤을 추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 복근을 고스란히 드러낸 이유비는 섹시 표정, 포즈도 취했다. 영상을 접한 팬들은 우와 하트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한편 이유비는 중견 배우 견미리의 딸이다. 지난해 티빙 유미의 세포들에 출연한 바 있다. 마이 보이프렌드 이즈 베러의 제작진이 프로그램을 소개했다. 25일 엠넷 마이 보이프렌드 이즈 베터, 마이 보이프렌드 이즈 베러 온라인 제작 발표회가 개최됐다. 이날 제작 발표회에는 엠넷 원정우 PD, 김세민 PD와 이용진, 홍현희, 아이키, 가비, 시미즈가 참석했다. 마이 보이프렌드 이즈 베터는 남자친구의 노래 대결과 여자친구의 투자 게임이 결합된 신개념 예능 프로그램이다. 먼저 남자친구의 노래를 자랑하고 싶은 5 여자친구들이 프로그램에 등장한다. 라운드별로 노래 대결 전 여자친구는 생존할 것 같은 남자친구들에게 상금을 투자해야 한다. 남자친구들은 하나의 노래에 맞춰 자신의 매력과 노래 실력을 발산하고 여신판정단은 가장 아쉬웠던 남자친구에게 투표를 한다. 가장 많은 투표를 받은 싱어는 탈락하게 되며 투자된 금액은 소멸된다. 총 4번의 라운드를 거쳐 최종 우승자가 가려지고 우승한 커플은 마지막까지 지켜낸 금액의 2배를 상금으로 받아갈 수 있다. 하지만 먼저 탈락한 여자친구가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도, 최종 우승한 여자친구가 더 적은 금액을 가져갈 수도 있는 경우의 수가 있어 프로그램의 재미를 더할 전망이다. 원정우 PD는 최초의 기획은 여자친구의 소원을 들어주는 남자친구의 노래 대결이었다. 그런데 소원은 너무 추상적이더라. 핫한 키워드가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투자와 재테크가 떠올라 결합하게 됐다라고 프로그램을 소개했다. 김세민 PD는 dating 프로그램들이 인기다 보니 저희도 그런 프로그램을 생각했다. 커플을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은 있는데 실제 커플이 나오는 프로그램은 없더라. 실제 커플이 나오면 미묘하고 재미있을 것 같아 제작했다라고 덧붙였다.